굉장히 중요한 장면을 찍으러 갔었는데 감독님께서 그냥 홀가분하게 오라고 그랬는데 백두산이었어요.
아, 편하게 와라.
<laughs> 야, 편하게 오라고 그랬는데 <laughs> 그게 백두산이었어요. 그래서 하여튼간 굉장히 장시간을 가가지고 정말 찍을 수 있는 시간도 제가 보기에는 한 2시간? 그게 만약에 그때 날씨가 도와주지 않았었다면 굉장히 큰일 날 일이죠.
그죠. 아니 근데 저 영상이 공개되고 알고 계십니까? CG가 아니냐는 논란이 일 정도로 굉장히 믿기지 않는 풍광이거든요.
예. 그런 경우가 1년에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1년 중에 그런 날씨가 거의 없는데 찍을 때 굉장히 맑았어요. 그래서 아니 이게 그냥 이렇게 맑아 있는 건가 했는데 끝나자마자 먹구름이 오더라고요. 급변하더라고요.
아니 촬영차 2번 가셨는데 2번 다 열렸다고.
예, 그랬었어요.
그거 정말 하늘이 도운 건데.
원래 백두산이라는 뜻이 100번 가면 두 번 열린다 그래서 두 번 볼 수 있다 해서 백두산이라고 그러는데
아, 맞습니까?
<laughs>
그 정도로 잘 안 열리는데.
유해진 씨 생각나네요.
<laughs> 예.
예. 아, 예.
유해진 씨 계시는 것 같죠?
저쪽,
예. 이상하게 설득력 있지 않아요?
예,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자꾸만.
예. <laughs> 이쪽에 또 계시네요.
<laughs>
예.
아마 이 작품을 보시는 많은 관객분들이 그냥 아, 우리나라가 이렇게 아름다웠나. 저도 정말 많은 나라 여행을 하지만 우리나라만큼 아름다운 곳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특히 지금 짧게 본 이 영상만으로도 이 영화를 그냥 여행을 한다는, 우리나라를 여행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한 편을 봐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
고산자 대동여지도 파이팅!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고산자 대동여지도의 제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